이틀 연속 만나는 거 맞아요?
<laughs>
헤어져. 이거 헤어져.
그만 만나! 우와. 우와. 있어, 있어.
1탄 있냐? 없네.
일단, 언니 이거 있다.
야, 진짜 뭐 뽑냐? <laughs> 앞에를 먹어야 돼, 무조건이야.
아니, 믿냐고, 그걸.
야, 개 예쁘다, 이거.
영산아, 아니, 영산이래.
저 이거 몇 개나 뽑을래? 1, 2, 4, 6, 1, 8, 지금 9개거든?
11개, 11개. 누가 두 개. 어제 언니가 뽑아준 거 생각하고, 그거야?
이거 필이야.
난 어떡해?
어떡하지? 어떡하지? 넌 다 사야지, 너.
아, 진짜 귀여워.
아니요.
몇 개 사지?
캔배지는 안 살 건데. 두 개?
두 개? 아하! 아! 영산아.
아니야, 이런 거일수록 맨 앞에서 뽑으랬어.
알았어, 두 개 뽑아줄 거야.
두 개면, 아, 두 개 살까? 나는 키타 나와도 괜찮아. 뒤에서 뽑아볼까?
뒤에서 한번 뽑아봐.
아, 그럼 진짜 키타 나올 것 같은데? <laughs> 나 진짜, 나 앞에서 두 개.
어, 3탄, 어? 3탄 왜 처음 보는 거지?
뭐야? 3탄? 나도 처음 봐. 이거 존나 6탄 있었나, 원래?
어, 아닌데? 이거 두 번째 거 얼굴.
이거 스탠바이도 아니야?
어. 아, 바부카 왜 없냐고. 아, 6탄 일단 한번 털어볼까?
6이랑 뭐 하나 있어?
6, 11, 10.
아, 맨날 6, 10, 11이야. 아, 6탄? 6탄 괜찮아.
6탄 털자.
6탄 털어.
6탄 3개 탄다, 일단.
나도, 세 개.
3개. <laughs> 이거 진짜 예쁘다니까?
야, 그냥, 아, 이거잖아. 아, 뽑았다, 이거.
어.
피 맞아.
아, 이거 색지 하나만 해볼까? 아, 진짜, 진짜 초이케맨 아니냐고. 언니, 나 이거 하나만 해볼까? 어제 이거 개 예뻤잖아.
아, 너 못 뽑았지?
어, 안 했어, 이거.
아니, 캔나 이뻐서. 야, 개 이뻐. 그냥 개 이뻐. 너 이거 치킨 못 뽑았잖아.
어.
오늘 하나 해볼까?
이거 얼마지? 8,000원. 내가 뽑아줄게.
아, 그냥 결제해야 돼.
<laughs> 아, 그건 안 돼. <laughs> 아, 오랜만에. 나 이것만 해야겠다. 해본다, 기대. 깜바레 미나상. 미친, 지금.
아, 1탄 있다는 줄 알았잖아.
어디 있을 것 같아? 빨리 빨리 빨리. 어디 있을 것 같아? 언니가 뽑아야 돼.
내가 골라?
어.
몇 개 살 건데?
두 개.
두 개?
어.
이거.
알았어. 아, 메탈 카드.
어.
메탈 카드 개 예쁘잖아. 메탈 카드는 안 하고 싶어. 그거 스티커들은 과자, 껌인가? 그거
이것도 색지다.
아, 보쿠토 예쁘다. 아, 시체에 바뀌는 거 아닌가 몰라.
새끼야. <laughs> 채 바꾸는 거 나쁘지 않으시. <laughs> 너 보고 자기잖아.
아니, 근데 또 이제 바꾸면 안 나오는 거 같지?
맞아.
바꾸면 영산이만 나올 수도 있어. 1탄 있자요. 진짜 보쿠토 좋네.
어.
아, 나 이거 갖고 싶어, 언니. 이거 아크릴이래. 아, 쉣. 오케이. 기타로.
염원을 담아.
1탄 털기.
염원을 담아.
<laughs> 이거.
근데 이거 솔직히 할만해.
그치. 근데 이거 얼마야?
이거 무슨 색지야? 우리 애가 없지.
K가 없네. 근데 이거, 이 라인업이면 누가 해도 상관없는데. 실패 없을 듯.
그러긴 해.
아, 유지. 메구미. 이름은 다 알아.
혼자 뭐 하고.
<laughs> 봐봐. 일단 바보부터 6탄 3개. 그 다음에, 알았어.
야야, 배지부터 까봐.
이거 이거 프리미엄 파샤. 드디어 구한 1탄 5개. 진짜 솔직히 이거 이제 10개째 까는 거야. 10개인데 10개 나와야 될 거야. 그치?
야, 어제 이럴 거면 어제 한 박스를 사지.
그니까. 그게 사실 차라리 이득이었을 거야.
그거 하나 무조건 나오지.
그니까.
<laughs> 그니까.
어제 그냥 그 한 박스 달라고 할 걸.
바 멍청이.
일단 이거부터 깔게요. 왜냐면 우리 이거 까고서 안 나오면은 사러 가야 되거든.
다시 가야 되거든. <laughs> 아, 바로 여기 옆이야. 일부러 카페 여기로. 아. <laughs> 깜짝이야.
와.
와.
보내지 말걸?
와. 와, 진짜 예뻐.
안 나오면 지금 튀어가야 된단 말이야. 간다.
<laughs>
아, 나 어제도
어서와. <laughs> 어서와.
내 가방에 달려있는.
다시.
근데 누가 뽑아갔을 수도 있지.
그럴 수도 있어.
누가 두 개 가져왔지 않았었어?
하나 가져왔어.
와, 근데 그 하나가 야, 나왔다. 아니네.
아, 히나타. 아, 괜찮아. 히나타 좋아. 히나타 좋아.
야, 필이 좋아.
그런 말 하지 마.
어, <laughs> 퇴퇴퇴. <laughs>
뭐야, 얘는?
아, 오이카와라고.
거기까지.
<laughs> 한 박스를 사라니까. <laughs>
그냥 뜯어.
드디어 오셨습니다, 그분이.
심지어 이거 10번째?
와, 마지막에 어떻게 딱 나오네.
근데, 진짜, 진짜 예쁘고 중복이 없어서 너무 좋다.
야, 근데 진짜 예쁘다.
근데 얘가 제일 예쁘게 나온 것 같은데?
야. 야, 근데 중복이 없을 수밖에 없지, 같은 박스인데.
아, 그렇네.
<laughs>
아니, EYG가 나올 수도 있어.
아.
근데 나 약간 이러니까 지금 아크아시 욕심나거든?
뭐,
참아? 아크아시 참을까?
참아. 다시 집어넣으시고 끊을게요.
가보겠습니다. 이거는 이미 있지만
아, 치킨 할 것 같아. <laughs> 저 집
쇼 나오면 나 죽어. No. 갈망은 아카아시입니다. 호루라기 분 아카아시. 이거 두 장 들어있거든. 자, 꺼낼게.
있을 것 같아, 근데.
조심입니다.
이거 오이카잡이야?
오이카 이거 좀 잘 나왔다.
근데 이거 일로 예쁘다.
응.
우와! 우와! 야, 개성공. 야, 이게 맞아? 이게 맞아?
이게 맞아? 이게 맞냐고! 아카시는 없었지만 캔마까지
와.
아카시 없었지만 괜찮아.
야, 근데 진짜 조합 좋다.
그니까 난 바보카타
지금까지 다 나왔어, 막. 많이 사서. <laughs>
아, 팩통이네. 많이 사서. 그냥 확률을 높인 것일 뿐이야. 약간부터. 자, 뒤집겠습니다. 하나, 리헤드. 근데 이거 중복 같은데?
근데 진짜 예쁘다.
얘 누군지 몰라요? 아, 또 나왔어, 소라. 아, 씨, 또 나왔어.
와, 단체 나왔다.
와, 이거 잘 나왔다. 너무 예뻐, 너무 예뻐, 너무 예뻐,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슈 개예쁘지?
야, 이거 희귀 아니냐?
아, 근데 이거 나 일러스트 하나 있을걸? 똑같은 거. 아씨. 아이씨. 아이씨. 어, 단치다.
와. 와. 야, 카드 예쁘다.
아이씨. 아이씨. 나쁘지 않아요.
아까 하시게.
나쁘지 않아.
아, 귀엽게.
근데 호감도 1% 상승.
6장이야? 6장이야?
6장. 아, 이거 중복이야. 아, 분노. 아, 얘는 진짜 계속 나오네. 아씨.
아, 아사히한테 욕해.
아, 미안.
<laughs> 아, 사과해.
아사히 얘는 나 이거 4장 했어, 지금.
야, 이거 중복 쩐다. 야, 랄랄랄랄랄 하고 싶은 거잖아. 야, 하고 싶은 거잖아.
언니, 나 진짜 치키잡이야. 영산이.
내가 이것 때문에 1탄을 산 건데.
근데 이것 때문에 1탄 샀구나. 영산이 뽑을까, 안 뽑을까?
뽑을게, 뽑을게.
알았어, 여기 빼놔.
뽑을게. <laughs> 뽑을게. <laughs> 뽑을게.
아씨, 이것도 나 4장이야. 이거 솔직히 내가.
드디어 나왔다, 네 손으로.
나 좀 된다.
아, 좀 된다. 아, 이러면 내가 안 되는데. 아,
미친 거 아니야? 연달아? 이럴 수 있어? 이거 어제 언니가 준 거지?
맞아. 다시 내놔.
아니, 안 돼.
아.
아니, 안 돼. 이제 중복인가 봐. 아, 쿠님이다.
야, 이렇게 두 개 나왔으면 됐지.
나와서 됐지? 아, 나 좋아. 하이, 좋아.
감독은 싫대.
아, 씨. 감독 아니거든? 아, 좋아.
아,
중복이다. 근데 좋아.
야, 근데 좋아. 아, 히나타 귀여워.
아씨, 아사히.
아, 잘생겼어. 다이치.
지금 영산이 픽, 영산이 하나 더 있어. 영산이, 아니, 저기요. 제 치키 왜 가져가세요? 영산이 안 나오면 안 줄 거거든요? 아, 이것도 보여줘야지.
야, 근데 얘랑 얘랑 세트야.
그니까. 개 예뻐. 아니, 근데 나 언니 거에서 나올 것 같아. 배치부터 깐다고?
일단 설마 이제 3를 처음 봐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된다.
그니까.
이거 어디서 샀지 근데? 이거는 6탄. 1탄, 대망의 1탄 5개. 아, 근데 제가 나왔네.
근데 이게 여기서 또 나올 것 같아, 나는. 약간 삘이야.
이거 진짜 염원합니다. 치키야 나와야만. <laughs> 얘는 이게 뭐였지?
뭔데?
아, 그거.
신년, 신년. 어, 내가 좋아하는 일러스트. 영산이 나오면 내가 살게.
이거 겨울 캠 배지인데 없을 것 같아.
캠 배지. 칼 줘?
제발.
안 좋은 기운 아니야?
이거 맞아?
그걸 안 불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슈 귀여워. 이 언니한테 팔아. <laughs>
조용히 뭐 좀 생각해볼게.
어제 영산이 나와가지고 나한테 팔았거든.
하나 샀는데 영상이 나온 거야?
하나 샀는데 영산이 나왔어.
서로.
진짜 서로 픽이야, 지금.
야, 영상이 같아.
어? 아, 키타! 아니, 아까 키타 나오면 어떡하냐. 넌 진짜 키타.
또 사? 사야만.
아, 사야만, 가져야만.
<laughs> 가져야만. 아, 바꿨어?
나한테 팔래? <laughs>
좀 사줄래? 오, 이럴 수 있어?
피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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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부.
나 이거까지 나오잖아? 나 오늘 로또 사야 돼.
으흠. 왜? 아까 나한테 아침에 품으라며.
아, 오사무도 아니고. 아침이야, 아침.
진짜 개오바다. 미쳤나봐, 이 언니. 언니 표정 봐?
야, 진짜 도라이 아니야?
진짜 도라이 아니야?
야, 나 진짜 도라이인가 봐. 나 오늘 로또 1등 하는 거 아니야?
진짜 도라이. 언니.
아니, 이거 진짜 못하겠다. 진짜 내가 더 벌. 영선아, 너 왜 여기 샀어? 저기서 나온다고? 나 오늘 금손.
얘들아, 너네 뭐야?
나 오늘 금손. 뭔니?
슈!
야, 심지어 같은 통에 들어있던 거야, 그러면.
그니까 미친 거 아니야?
중복 아니야, 심지어.
개 예뻐, 진짜.
야, 나 중복이 하나도 없어.
중복 아니야?
아씨.
아. 아니. 아. 영산이 프리미엄 한 장만.
아, 6탄에 근데 사실 특히나 이쁘지 않아.
근데 1탄이 제일 예뻐. 해보자.
아니.
다이치. 어, 귀여워. 근데 이거 중복 같아. 이것도 중복. 아씨, 얘 개 많이 나와.
첫 번째 사진.
이신호야.
니시노야는 괜찮아.
미친. 이거 근데 어제 뽑은 거 아니야?
근데 심지어 나 있어.
그니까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중복 쩔어.
어쩔 수 없어. 해봐, 일단. 이노오카. 리에.
아.
이거 아사히 개 많이 나오네. 아, 어제 나왔잖아.
어머.
귀여워.
누구야? 잠깐만.
이거 걔 오이카와. 오이카와랑 동생, 조카.
아, 일카랑 조카. 아, 조카래. 사촌동생. 콘크리트 출신.
히나타 쇼유입니다.
<laughs> 아, 스가다. 스가면 오케이. 스가면 합격. 야, 우리 치킨 어디 가냐?
스가 귀여워.
사랑아. 그런 말 하면 안 돼. 빨리 퇴퇴퇴.
자자자.
<laughs>
가자!
크야, 오늘 올려고 작정을 했구나, 그냥.
스키야. 너네 오늘 미쳤네?
미안.
야.
영산아.
영산아. 영산아.
근데 네 영산이 나왔지 않냐? 어, 스가다.
나 개 예쁘다. 와, 스가 언니 폼 봐, 폼 봐.
스가 미인점까지. 스가 미인점까지. 아주 그냥. 아.
아씨. <laughs>
어, 미신호야.
아, 미신아야.
히나타.
마셔요. 진짜 미쳤나.
오늘 날이야.
날이야, 오늘 진짜 날이야. 오늘 만나길 잘했다.
어! 나 이거 처음 봐.
언니, 너무 예쁘다.
나이스.
언니, 진짜 쇼 너무 예뻐.
나이스. 나 이 카드 근데 처음 보는 거야. 어제 니 나오지 않았냐?
나도 처음 봐. 아니, 안 나왔어. 너무 예뻐. 이거 중복 개 많이 나와.
아, 미신아 엄청 크다.
이거 진짜 많이 나온 거 알지?
어.
나 이거 지금 3장 있다.
어, 야, 이거 두 개 또 나왔다. 이거 그냥 일반 카드 아니냐?
이거 하나 나랑 바꿔줘. 이거 하나 나랑 바꿔줘.
똑같은 거 같아.
저 치킨이랑 바꿔줘.
아, 미신아 개 많이 나왔다. 어머, 나 히나타잡이야, 오늘?
언니 오늘 쇼를 왜 이렇게 잘 뽑아? 미쳤어.
나 올려고 작정을 했네, 오늘. 키.
귀여워. 진짜 치키. 너 오늘 기특하다.
아.
아,
<laughs> 오케이, 다 있지.
10개 다 있지?
괜찮아. 오.
맛있어?
한다, 내가.
개 비싸.
제가 68개?
어.
68개 해볼만해.
그래서 치킨 나올 것 같아. 한번 해봐. 내가 누를게.
치킨을 거소한. 얼음이 너무 얼음은 안 돼요. 그리고 자기가 싫어하진 않을 거야.
아, 내가 뽑을게. 나 만약에 치킨 나오면 내가 바꿀게. 응. 한 번만 딱 보여줄게.
얘들아, 나와야만. 크로다. 와, 이렇게 뽑는다고? 너는 진짜.
내가 가질래.
야, 너는 내 코마에.
왠지 치킨 나올 것 같아.
진짜 나옴? 이게 맞아? 오늘 치킨 아예 온다.
오늘 날이다.
어, 나올 때.
치킨 제발.
근데 원래 저
치킨이야, 제발. 아.
다 좋아. 캔마?
나 캔마 진짜 개잘 뽑아.
하나 더 해.
아, 네? 이거 아니면 이거. 아, 제발 치키야, 치키 한 번만. 치키야. 영산이 아니야?
얘도 새를 이렇게 뽑는다고요?
아, 영산이 있는데. 짠. 영산이 이미 있음. 이미 있는데 이게 너무
<laughs> 히나타, 츠키, 켄마, 쿠로.
뽑았는데 얘가
이거 뭐야? 진짜 풀세트 오늘 다 가지.
맞춤.